방구석 토크입니다. 어제 나름의 감동을 줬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얘기를 좀 해보려고 왔습니다.
감동까지 줬나요?
감동 줬죠? 그 정도면은 솔직히 뭐 마지막에 살라의 빠른 역습으로 의한 득점이 있었지만 그 전까지 맨유도 아예 기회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저는 진짜 개발릴 줄 알았거든요.
그래요.
네. 근데 게임 내용은 어떤 찬스를 상대에게 내줬다는 거.
누구를 응원했어요?
후반 한 10분 전까지 뭐 코너킥 한 10대 0 됐나요?
네.
네, 그런 것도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버텨내고 잘하면 무승부도 가능했다.
누구 응원했어요?
저요?
네.
저는 그 리버풀 응원했죠.
<laughs> 전
저 코비예요. 네, 맨유 팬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잖아요. 네, 사실 그 리버풀이 골 넣었을 때 그 속마음 좀 가라앉힌다고 혼났습니다. 아주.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그 맨유 관련 명언들이 있는데 나중에 그거 한번 정리해 볼까 해요.
네. 맨유 관련 명언이 뭐요?
제한맨,
아하, 네네네네.
매노와, 먹잉미, 가깅미, 뭐, 네, 이런 거 많잖아요.
아하. 좋지. 그것도. 예.
그거 거의 대부분 맨유 관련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제 경기를 통해서 드러난 단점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역시 전방에서 찬스를 만들어줄 찬스메이커의 부재, 예, 이런 게 좀 있었다.
아하. 그리고 이제 스트라이커의 한 방.
그렇죠.
마샬 또 좋은 거 놓쳤잖아요.
예, 마샬이 저는 어제 좀 답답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 답답했죠. 아니, 마샬이 안 답답했던 적 있습니까? 네.
그래서 형이 이제 스트라이커의 부재 그랬는데 맨유에서 최근 주포는 마커스 래시포드입니다. 근데 래시포드가 이번 시즌 컵대회 포함해서 31경기 19골 5개 도움.
래시포드죠.
스탯 좋잖아요. 근데 부상으로 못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청천벽력 같은 피로골절 소식이.
아.
예. 근데 피로골절이 이제 이 뼈에 피로가 누적돼서 이제 금이 가고 그게 이제 피로골절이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처음 이 소식을 전했던 거는 타임즈 헨리 윈터. 야, 이거 두세 달 빠질 수도 있다. 근데 솔샤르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6주 정도 아웃 예상한다. 저는 이 중간 어디쯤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도 굉장히 맨유에게 좋지 않은 소식이죠.
좋지 않은 소식이죠.
네.
이 피로골절이 이미 있었는데 울버햄튼전에 땡겨 쓴 것 같아요. 그래서 피로골절이 지금 등 쪽에도 있고 발목 쪽에도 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게 피로골절이 이래서 피곤한 겁니다.
예, 그렇지.
아예 똑 부러지거나 아예 뭔가 부상이 있으면 괜찮은데 이게 부하가 걸려가지고 골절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아프죠.
맞아요.
아프고 좀 그렇긴 한데 뭔가 좀 뛸 수 있을 것 같은, 정말 심해지기 전까지는 그런 이제 네.
예. 근데 그러다가 이렇게 사단이 난 거예요.
어허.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트라이커 득점을 해줄 선수의 부재, 래시포드의 부상, 그리고 마샬이 좀 애매한 거, 안드레아스 페레이라가 여기저기 날뛰긴 했습니다만 이 선수는 결정적인 뭔가를 만들어줄 수 없는 선수.
어제는 안드레스 페레이라가 그 욕을 덜 먹을 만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러니까 형 얘기가 맞아요.
첫 번째로 상대가 워낙 밀어붙였기 때문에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활동량을 늘리면은 일단 경기 끝나고 나서 아 그래도 열심히 뛰었구나.
많이 뛰긴 했거든. 네.
커버를 칠 수 있고, 두 번째 리버풀도 한 골 넣고 나서 초반에 한 골 넣고 나서 더 많은 득점을 하기 위해서 올라왔단 말이야. 그럼 내려왔을 때 웬만큼 빠른 역습의 빌드업을 이제 성공을 시키면, 빠른 역습을 하면서 빌드업 성공시키면 페레이라에게 나름의 공간이 생겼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패스를 쫙쫙 뿌릴 수 있는.
근데 그 패스를 뿌려야 되는 타이밍에 패스를 딴 데 뿌리거나 갑자기 이상한 데 슈팅을 한다거나 그러면서 이제 짜증이 났는데, 이제 맨유 입장에서는 이 자리에 마타의 유려함이 있지만 마타는 90분 내내 그 정도의 압박과 속도를 유지하기는 이제 나이가 좀 있고, 린가드는 저리 짜지고, 그러다 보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에 대한 링크가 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어허. 그렇죠. 어허. 그렇습니다.
자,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합의가 될 줄 알았으나 지금 약간 난관에 봉착한 느낌이란 말이에요. 중간에 조르제 멘데스가 맨유랑은 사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제드송 페르난데스의 어떤 토트넘 딜을 완료시킨 다음에 맨유 쪽에 와서 지금 도와주고 있었단 말이에요. 중개 딜을 하고 있었는데 지속적으로 지금 걸림돌이 되는 거는 바로 이적료 문제입니다.
음. 돈이죠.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언론마다 이야기가 달라요.
음.
특히나 잉글랜드 언론이랑 포르투갈 언론의 어떤 온도 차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네. 음.
이 브루노 페르난데스 딜에 대한 종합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 1번 브루노 페르난데스 딜은 맨유가 원한 게 아닙니다.
어허.
스포르팅에서 역제의를 한 겁니다. 야, 좀 사가봐.
아, 왜냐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맨유하고 링크가 있긴 있었어요.
작년 여름에 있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야, 니도 아직까지 브루노 페르난데스 좀 생각 좀 있니? 그럼 브루노 페르난데스 좀 한번 사가 볼래? 뭐 이런 식으로 역제의를 했다 이거죠.
네. 왜 그러냐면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이적을 스포르팅 입장에선 성사를 시켜야 되는 게 재정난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돈이 없어.
예. 그리고 유럽 대항전도 지금 어려워. 그러다 보니까 이적료를 확실하게 땡겨와야 될 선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음. 네.
그래서 역제의를 했어. 자, 근데 맨유 보세요. 맨유가 넘버 10이 필요한 건 알아.
음.
그런데 원래 이들이 원하는 선수는 제임스 메디슨 같은 선수야.
음.
근데 겨울에 팔아요? 안 팔지.
안 팔지.
여름 돼도 팔지 안 팔지 모르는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돈을 함부로 쓸 수가 없어 또. 여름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렇지. 근데 사오긴 사와야 돼.
음.
이래야 되니까 역제의를 들은 거야.
음.
필요한데 원하는 선수는 겨울에는 못 데려오니까 그래, 그럼 한번 해보자.
아하.
이쪽이라도 일단 급한 불을 끄자.
네.
이 생각으로 스포르팅이랑 딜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렇지.
아예 돈이 없는 구단이 아니니.
스카이스포츠에 따르면 650억 플러스 옵션 250억 정도 오퍼를 날린 걸로 보입니다.
음.
이거는 명확하지 않아. 일단 스카이스포츠 얘기가 이 정도 금액이에요.
네.
그랬는데 얼마인진 모르겠는데 이 딜이 합의가 될 것 같은 분위기에서 이번 주말을 통해서 갑자기 스포르팅에서 가격을 좀 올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맨유 입장에서는 지들이 제의를 해놓고서 갑자기 이적료를 올려?
어.
그러니까 약간 뭐야?
그래. 어.
이런 느낌인 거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중고나라에서 거래하는데 내고는 사는 사람이 아 좀 싸게 해주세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갑자기 아 예 5만 원 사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삼각지역에서 만납시다 했는데 이제 삼각지역 도착하려고 했었어.
아니야, 12만 원.
용산쯤 왔는데 저 죄송한데 5만 원 아무 생각도 안 되겠습니다.
근데 문자를 보내.
6만 원으로 하시죠.
예.
이런 꼴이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지가 판다고 그래서 왔는데 이런 모양새란 말이야.
어, 그렇지. 어.
근데 갑자기 막 파이어가 됐던 게 왜 그랬냐면 몇몇 언론들에서, 언론들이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몇몇 우리나라의 글들 중에서 스포르팅이 이적료를 2배를 올렸다 라는 얘기가 올라왔어요.
음. 어. 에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
근데 잘 보면 그건 아닙니다.
진짜예요?
그러니까 이 기사를 잘 보면 이적료를 2배 올렸다는 게 아니라 스포르팅이 브루노 페르난데스에 대한 이 평가액을 2배로 올렸다.
아하. 음. 음.
우리가 생각하는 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니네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2배 높아.
아. 아.
그러니까 이적료를 바로 2배로 올리겠다는 게 아니라,
아, 근데 이 정도 높은데 그냥 좀 협상 좀 더 해보자.
그러니까 평가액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거보단 높으니까 조금 이적료를 올려줘.
아. 아, 조금 올려줘.
이런 얘기를 한 거로 보여요.
아.
이런 얘기를 한 거다 보니 그렇지.
원래 이거 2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아, 10,000원은 너무 싼데 한 12,000원 하시죠? 뭐 이런 거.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이야기를 일제히 포르투갈 언론에서 얘기한 게 아니라 맨유 유력 기자들이 쫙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이적료가 1,000억 근처가 됐다. 근데 그 이전에도 800, 900억 얘기가 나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1,000억이 근처가 됐다. 그래서 어떤 언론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거는 맨유 쪽에서 확실하게 딜에 이 어떤 우위를 점하기 위한 언론 플레이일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음흠. 아하. 네.
그러니까 니네 이따위로 하면 우리 딜 안 해. 이런 식으로 먼저 엄포를 놓은 거죠.
음. 음흠.
근데 포르투갈 언론에서는 그런 얘기보다는 딜이 교착 상태인데 두 구단 간의 이적료 차이가 어느 정도 있다.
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포르투갈 언론의 이야기가 좀 더 맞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좀 더 냉정하게 보면 포르투갈 언론 이야기를 보면 맨유는 640억 선지급 플러스 옵션 130억.
아하. 네네.
그래서 얼추 뭐 한 700억 후반에서 800억 초반.
음.
그런데 헤코르드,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포르투갈 언론, 여기에서는 스포르팅이 원하는 거는 770억에 130억.
음.
그러니까 총합 900억.
아하.
그러니까 두 팀 간의 차이가 한 100억 정도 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스포르팅 입장에서는 원래 좀 링크가 났었을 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책정된 금액 그걸 받고 싶어 하는 거고, 맨유는 니들이 제의를 했으니 우리는 이 정도는 줄 수 있어.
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금액 거기서는 올릴 생각이 없다.
이거 딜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100억이란 차이가 있으니까 교착 상태고, 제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야, 비싸긴 더럽게 비싸네.
그렇지. 예.
<laughs> 네.
비쌉니다. 이게
맨유의 금액도 비싸고, 그러니까 그 선수를 폄하하는 거 아닙니다.
네.
브루노 페르난데스 공 잘 차는 선수예요. 근데 뭐 와봐야 아는 건데 확실히 겨울 이적 시장이 비싸긴 한가 봐.
뻥튀기가 돼 있죠. 어쩔 수 없어요.
네.
예.
800억은 스포르팅이 원하는 800억은 와우, 비싸다.
스포르팅은 900억 정도 원하고 있고 맨유는 700억 후반 정도 생각을 하는 거니까 어쨌든 비싸요.
비싸다. 아, 예.
왜냐면 사실 이 선수가 얼마나 잘할지는 모르는 상황이거든. 근데 여기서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스포르팅이 맨유의 옵션 제의를 거부한 거는 그 옵션의 내용이 리그 우승이랑 챔스 우승이 들어가 있어서다. 근데 이거는 더 쓴 기사입니다.
음.
이런 거는 좀 제껴놓으셔도 돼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런 옵션이 들어가 있을 가능성은 많지 않다고 봐요.
네. 음. 근데 이 정도면은 맨유 입장에서는 뭐 필요하긴 하나, 장기적인 계획을 봤을 때는 페르난데스보다 훨씬 어쨌든 1,000억 가까이 돈을 쓸 거면 페르난데스보다 훨씬 더 좀 확률이 높은 선수, 좀 더 퀄리티가 있는 선수를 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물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맨유 와서 빵 터질 수 있으나 잉글랜드 무대에서 잘하는 그런 선수들이나 다른 빅리그에서 잘하는 선수들 거액을 주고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거 딜 그럼 쫑나는 거 아닌가?
메디슨. 그렇죠. 그런 분위기가 많았는데 지금 대다수의 기자들은 결국 딜은 될 거다.
어. 아.
왜냐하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열망하고 있습니다. 맨유행을.
어허.
그리고 맨유도 급한 불이 발등에 떨어진 건 사실이야.
음.
스포르팅도 안 팔 수는 없어.
음.
재정난 때문에. 이런 상황 때문에 중간 어딘가의 지점을 찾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은 맨유의 열망이 강하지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딴 팀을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전 그것도 생각해 봅니다. 스포르팅이 딴 팀에 팔면 지금 원하는 금액을 엇비싸게 못 받을 것 같아.
맨유랑 딜을 하는 게 스포르팅 입장에서도 돈을 제일 많이 땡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좀 조금 나쁘게 말해서는 이제 호구.
약간 솔직히 말해서 맨유 호구 잡힌 거 맞아요.
<laughs> 네.
저는 그런 어느 정도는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호구를 잡혔어.
네.
일단은 잡혔는데 이만큼 잡히기 싫으니까 야 그건 못 줘.
음. 아, 아.
이 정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어. 이 새끼 이거 내가 언제까지 너한테 호구짓 해야 돼?
약간 그런 느낌?
진짜 이제 더 이상은 못해. 800원만 가져가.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 딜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
어. 음.
그런데 주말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종합해 봤을 때 여러 기사들이 나왔지만 그 금액은 서로 간의 언론 플레이일 수도 있다. 그 두 팀 간의 이 이적료 원하는 금액 차이는 지금 해외 축구 커뮤니티나 기사들로 나온 것만큼 크진 않아 보인다.
음.
요 정도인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딜은 이루어집니다.
네.
네. 자, 이 상황인데 맨유 입장에서는 조금 희망적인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음.
루이스 캄포스 디렉터로 선임할 수도 있다.
음. 와. 드디어 맨유에게 디렉터가.
그런데 썬입니다.
아, 네.
지금 맨유 팬들은 거기에 대해서 좋게 안 보고 있는 게 글레이저,
음.
우드워드를 굉장히 신임합니다.
음.
왜? 돈 벌어다 주잖아요.
그렇지.
근데 우드워드가 굳이 본인의 어떤 이 롤을 다 그리고 글레이저 입장에서 또 돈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롤을 나누기 싫은 거야. 어.
이 캄포스 같은 사람 선임을 하면 쉽지 않아 보여.
음. 그러니까 우드워드 입장에서는 성적이 안 좋아도 우리 맨유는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수익은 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뭐 디렉터 데리고 오고 돈 쓰고 또 그럼 디렉터 얻은 선수 또 영입해라 그러면 영입해야 되고 돈 더블로 듭니다. 영입하나 안 하나 돈 들어온 건 똑같은데 왜 돈 씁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글레이저랑 우드워드는 한 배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누군가 들어오면, 그러니까 글레이저가 맨유의 성적을 막 상승시키고자 하는 구단주냐라고 묻는다면 지금까지의 행보는 과연 그러냐라는 의문을 품을 수 있을 정도의 뭔가 돈만을 추구하는, 근데 캄포스를 굳이 뭐하러?
그래. 어. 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돈이 되는데 돈이 더 들어오고 손님이 오는데 인테리어를 왜 받구나.
예. 굳이.
그러니까 네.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냥 브루노 페르난데스 빨리 데리고 왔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데려와야 돼요.
일단 새로운 선수를 봐야 우리도 또 좀 주목이 되는 거니까.
그렇지.
맨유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